현대위아가 신입사원들을 대상으로 온보딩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. 현대위아 신입사원들은 전기차 최대 시장인 중국에서 열린 오토차이나 2024에 방문했는데요. 이를 통해 신입사원들이 글로벌 전기차 업체와 전기차 열관리 부품사들의 동향을 살피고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
오토차이나에서 다양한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고, 이를 제가 있는 특수사업부에서 어떻게 하면 차량 기반 하포 체계사로 성장하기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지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한편 지난 7일에는 신입사원의 입사 100일을 맞아 멘토링 발표와 CEO 디너 미팅 시간도 가졌습니다. 신입사원 멘티와 선배 멘토가 함께 준비한 주제를 발표하고 디너 미팅에서는 신입사원들이 리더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
평소에 잘 볼 수 없었던 임원분들을 비롯한 사장님과 얘기를 나누면서 앞으로 회사 생활에 대한 조언도 받고 또 신입사원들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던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현대위아는 앞으로도 신입사원들이 회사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온보딩 프로그램을 지원할 계획입니다.